우와, 버섯이. 우와. 우와. <laughs> 대박이다.
빨리 먹어봐. 너의 반응.
국물을 먼저 먹어보랬어, 사장님이.
오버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할게.
네.
있는 그대로 할게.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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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이 향이 예술인데?
그치, 그치.
응. 나 잠깐 너 PTSD 오게 해도 돼?
어, 써, 써, 써. <laughs> 여기 하는 게 나아. PTSD야.
아.
맛있어?
마셔라, 마셔라. 그렇게 먹는 게 우리네 인생이지. 마셔, 마셔.
네.
내가 말이야. 진행시켜. <laughs> 몰라. 진행.
3, 3일. 아, 뭐야.
잘못하면 혼나겠는데?
가.
이긴 사람이 후공.
어. 왜요, 근데?
가위바위보. 예?
이긴 사람이 왜 후공이?
둘이 기싸움 너무 튀기는데?
<laughs> 이긴 사람 안 대로?
서고 응.
알겠어. 안 가신거 가위바위보.
가위 안 내면
아씨.
많이 시켜 먹을 거야.
아 나도 아 후공이
회랑 매운탕이랑 뭐 거기 있는 생선구이도 먹을 거야. 사람이 이미 많으니까.
난 초밥도 먹을래.
초밥은 안 팔아.
안 팔아.
<laughs> 안 파는 게 많아.
초벌 판다고 거기서?
저거는 잡기 힘드니까.
역시 모조리야.
뭐?
그걸로 오래 해가지고.
백도. 유.
야, 역시 나는.
자, 잡았어. 세 번, 세 번 더 해요.
어?
뭐야?
어, 응, 응.
잡혔어 우리.
오호.
또 잡았어.
형. Yes. 오, 다니. Good timing.
끝이야?
와, good timing.
끝났어.
어, 와, 우리 위너.
약간 이 특수한 모양의 유생. 내가 보기엔 손들이 다들 아주 그냥 <laughs> 이거 가지고.
그니까 익숙해져 있다니까 지금 이거.
자, 그리고
그래서 계속 여기를 보고 계시는 것 같아.
아니야, 이거 보고 있었어. 뭐야?
아이고, 진짜 목숨 걸고 하네.
할게요.
와.
빨리 사갖고 와요. 와, 위너.
차 갖고 오는 것까지 우리가 해야 돼. 우리가 돈 내는데?
그니까.
아.
어, 쫄깃쫄깃하다.
짜증나 진짜.
모델 페이스. 나랑 바다에 또 와줘서 고마워.
나도 고마워.
아, 우리.
와, 다 어디서 왔을꼬? 어제는
귀여워.
마음을 씻는 물. 그러니까 씻기만 하시면 돼.
마음을 씻어야 돼가지고. 근데 그럼 선크림 지워지겠네.
팔만 씻으시면. 여긴 다 쓰는 물이니까 안 되고 여기 떠서 이렇게. 아니 여기다가 하셔.
아, 그래도 여기다.
거북아. 거북아.
아까 안 힘들다고.
이게 어제 먹은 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조금 힘들어요. 저희 유튜버는 아니고요.
그래, 적당히 마시라.
<laughs> 저희 그냥 이런 거를 좋아해요. <laughs> 유튜버인가 봐.
누가 유튜버래? <laughs>
아, 진짜요? 계곡에 계속 살고 계신 거예요?
나랑 엄마가 가.
응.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야!
아, 시끄러! 총도 좋다. 진주.
음.
응.
토 갑니다. 임마.
됐어? 야, 진짜 짱이다. 어머, 어머, 어머. 어떨까요?
어?
어떨까요?
내가 까줄게. 와인 한잔 하실래요? 저희 와인 또 샀는데.
아, 진짜? 아, 와인 사러 갔던 거예요?
네.
한잔 하세요. 두 잔은 안 돼요? 어제 다 못 마셨으니까.
<laughs>
<laughs> 둘이 다 마셨으니까.
알았어요.
너도 한 잔만 마셔라.
알았어, 알았어. 보스 어디 있어? 저 사람인가? 저 사람인가?
저기 캡모자 쓰고 있고 반은 이렇게 먼저 깠죠? 그냥 꼬다리에 끼워서 잘 안 되는 것 같지만 되고 있답니다.
전 믿어요.
자, 끝까지 다 돌렸으면 이 만세하고 있는 이 친구를 내려보세요. 자, 수빈 씨한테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릴게요. 둘, 셋, 으차.
와, 수빈이가 딴 거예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 틴트 좀 바르고. 입술이 너무 모래가 다 껴버렸네. 담배 200갑 핀 사람 같았어. 입술이 너무 보라색이어가지고.
<laughs>
너는 어떻게 보라색이 안 되냐? 안 추워?
나 안 추워. 왜 그러지?
너는 그리고 더 빨개졌어.
그래?
어.
아, 좋다.
뭐든지 소주화 시켜버리는 그녀.
<laughs> 아, 너무 좋다.
그러니까.
평생 이렇게 살고 싶다.
그러게.
이렇게 살려면 열심히 일해야겠지? 열심히 일해서 또 오자.
일이야 우리 열심히 하지.
맞아.
근데 일거리가 없을 뿐이지. 그렇지 않냐?
<laughs>
일이야 진짜 열심히 하지.
사장님 좀 일어나 봐요. 한 번도 못 봤네.
사장님도 사실 못하는 거 아니야?
서핑샵을 차린 이유는 잘 타고 싶어서 차린 거지.
어. 어. <laughs> 잘 타고 싶어서.
근데 막상 차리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자기가 탈 시간이 없었던 거지.
타는 건 피부뿐. 어.
연습할 시간이 없었던 거야.
그래서 잘 타는 거는 피부밖에 없는 거야. <laughs> 서핑을 타려고 했는데 피부만 타요.
<laughs> 피부가 타버렸어.
그때도 해질녘 노을이었어.
맞아.
지금 몇 시야? 3시, 4시인가?
아니야. 몰라, 사실. 더 지나간 것 같은데. 몇 시야, 진짜?
아까 찍은 사진 좀.
자, 이제 해가 일로 보죠. 하나 더. 시작이 아니라 제가 엄마를 거예요. 엄마. 연결 동작이야. 똑같이. 가요. 자, 자,
자,
여기 물이다 생각하고 흔들려. 자, 흔들려.
빨라.
들어가요.
빨라.
사이드 밟으면 바로 돌려요. 하나 더. 이게 진짜로. 자, 내가 뛰어내리시라고. 자, 라이딩 간다. 잘했어. 자, 마무리하면 안쪽에서 레일 잡고 들어오실게요.